안녕하세요. 오늘의 리포터 고은입니다. 저는 오늘 서울 정원을 알아보기 위해서 전문가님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조경 전문가 유흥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고은님은 집에서 혹은 직장에서 정원까지 어느 정도 거리면 계획 없이 정원에 갈 수 있으신가요?
저는 5분에서 10분 정도면 좋을 것 같아요. 막 마음이 답답할 때나 생각 정리할 때, 강아지 산책시킬 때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근데 정원은 가까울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럼 오늘은 저랑 같이 제가 소개하는 정원을 둘러보면서 왜 정원이 생활 반경 가까이 있는 게 중요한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함께 걸으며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좋아요, 가보시죠. 와, 저 여기 되게 오랜만에 오는데 식물들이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막 풀도 있고 나무도 있고 꽃도 있고 너무 예쁘고 좋은데요?
네, 고은님은 도심지를 걸으시면은 꽃과 풀과 나무들을 보시면은 힐링되는 느낌을 받으시나요?
당연하죠. 뭔가 이렇게 초록초록한 풀들 보면서 막 이렇게 벌레 소리 듣고 있으면은 뭔가 마음도 되게 편안해지는 것 같고 고민거리도 사라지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특히나 이렇게 도심 속에서는 삶이 되게 고단하고 팍팍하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런 정원이 주는 힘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뉴욕 센트럴파크를 설계한 프레드릭 옴스테드가 지금 당장 이곳에 공원을 만들지 않으면 100년 후에는 이만한 크기의 정신병원을 만들어야 할 것이다 라고 말했었습니다. 그 정도로 도심 속 녹지가 사람들에게 주는 심리적 위로와 안정감이 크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와, 정원이 그렇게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거면 더 많은 곳에 꽃과 나무를 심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서울시가 작년부터 도심 곳곳에 한뼘 정원, 가로정원, 교통섬 정원 등을 확충하고 연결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요즘에 가로수 밑에 흙이나 수목보호대가 아닌 이렇게 꽃이나 식물들이 심어져 있는 걸 많이 본 적이 있었는데 이런 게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사업 중에 하나인 거죠?
네, 바로 한뼘 정원인데요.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매력가든 프로젝트 중 하나로 가로변 녹지 공간을 활용해 정원으로 조성한 곳입니다.
오, 아까 한뼘 정원이 매력가든 프로젝트 중 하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매력가든 프로젝트는 어떤 거예요?
매력가든 프로젝트란 일상생활에서 체감할 수 있는 정원의 매력, 설렘을 통해 행복함 증대 및 라이프스타일 혁신을 위한 정원 조성 프로젝트입니다. 현재 도심 곳곳에 매력가든을 조성하고 있으며 2026년까지 1000개소 이상을 매력가든을 조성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1000개소 이상이면 정말 대단한데요? 그래서 아까 전문가님이 저한테 정원까지 어느 정도 거리면 계획 없이 갈 수 있냐고 물어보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걸어서 어디든 5분 이내에 정원을 갈 수 있는 마치 우리 집 정원이 확장된 듯한 느낌을 주는 매력가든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한 질문이었습니다.
오, 집 앞 정원이 확대된다. 그럼 서울시 전체가 집 앞 정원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매력가든 프로젝트의 최종 목표가 서울시 전체가 하나의 정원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공원들을 연결해줄 천연의 정원을 만들어 정원과 정원 사이를 연결하고 있는데, 그중 한 곳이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세종대로 사람 숲길입니다. 세종대로 사람 숲길은 광화문에서 서울역까지 이어진 숲길인데요. 어떠신가요? 하나의 정원으로 느껴지셨나요?
네. 아니, 걸으면서 보니까 도심이랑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어져 있으면서 또 꽃과 나무들을 계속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걸어온 모든 길이 하나의 정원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또 근처에 덕수궁, 서울광장, 청계광장 등 볼거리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작은 정원 만들기는 단순히 인간의 심리와 도심 조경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랍니다.
오, 그럼 또 어떤 좋은 효과가 있는 건가요?
아까 숲길을 걸어오시면서 벌과 나비들을 보셨나요?
네, 봤어요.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는 도심 속에서 벌이나 나비를 보는 게 쉽지 않았는데 요즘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서울시가 정원을 확충해 나가면서 벌과 나비들이 많이 찾아주고 있는데요. 벌과 나비가 나타난다는 것은 주변의 자연 환경이 좋아지고 생태계가 균형 잡혀간다는 신호입니다.
너무 좋은 거네요. <gasps> 맞아요. 이렇게 높은 건물들이 막 밀집해 있고 사람도 많고 차량도 많은 이 서울을 많은 정원들이 건강하게 지켜주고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원은 탄소 저장고가 되어주니 우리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선물입니다.
그러니까요. 시민들의 몸과 마음 건강도 지켜주고 생태 환경도 지켜주고 정원의 힘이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걷다 보니 여기까지 왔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도심인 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푸른 나무랑 알록달록 꽃들 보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전문가님은요?
저도 도심 속 자연을 보니 아주 좋았습니다.
365일 어딜 가든 서울 가든!
서울가든!
이 슬로건처럼 정말 어딜 가든 서울시 전체가 정원이 될 예정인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한뼘 정원, 가로정원, 교통섬 정원 등 일상생활과 가까운 곳에 작은 정원들이 생길 예정이고, 도로 지하화 및 상부 공원 사업을 통해 기존의 공원과 공원을 연결하는 큰 공원도 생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하나의 커다란 정원으로 탈바꿈될 서울시를 기대해보면서 저희는 마지막 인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람숲길을 쭉 걸으면서 서울시가 조성한 정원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같이 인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